자, 문제 분석합니다. 그림과 같이 1차 함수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12의 그래프 위의 점 P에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large M이라 할 때 삼각형 MOP의 넓이는 삼각형 AOB의 넓이의 4분의 1이라고 한다. 이때 점 P의 좌표는 그랬네요. 이 위치를 k, 0이라고 놓겠습니다. 자, 그러면 P의 좌표는 k, 마이너스 2k 플러스 12가 되겠죠. 이 직선의 x절편은 6이고 y절편은 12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삼각형 AOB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하면 36이고요. 36의 4분의 1 하면 9가 되겠죠. 삼각형 MOP의 넓이는 9란 얘기입니다. 자, 그러면 넓이를 식으로 표현하면 밑변, 높이 곱하고 2분의 1 곱하는 겁니다. 자, 밑변은 12-2k로 보고요. 높이는 k라고 봅니다. 여기 2분의 1 하는 거죠. 자, 그러면 9는 6-k에 k가 되고요. 9는 6k-k제곱이 돼서 k제곱 마이너스 6k 플러스 9는 0이니까 그때의 k값은 3이 되겠습니다. 그럼 p의 좌표는 3, 6이 되겠네요. 정답은 3번입니다.